되게 다르잖아. 지금 우리가 왔던 데하고 부석사, 선암사 이런 데, 산사 갔던 데하고 되게 인공적이잖아.
어, 엄청. 이게 유네스코인지 알겠다.
서양 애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잖아.
어.
와, 멋있다 진짜. 어? 완전 다르다 진짜. 우리가 딱 왔던 산사 요거만 보면 산사 더는 안 봐도 돼. 그러면 마지막 산사 본 거야. 한날에 산사 왕함 보고 가는 거 마지막으로.
뭔 소리야?
지퍼였어?
광고 아니지?
야, 일로 들어가면 일단 대웅전. 탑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. 불교 사찰에서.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두 개의 탑이 있는 거야. 어? 나라의 탑 봐봐, 탑. 어? 다보탑. 봐봐. 저건 석가탑. 야. 나라에 탑이 두 개가 있잖아. 어떤 게 더 우수한 탑 같아? 어떻게 알아?
이게 뭔가 더 크니까 이걸 것 같았는데 물어본 이유는 이걸 것.
이게 더 여성적이고 더 쉽고 훨씬 오래 걸렸어. 그래, 이 탑의 별명이 뭔지 알아?
어?
무영탑이야. 그림자가 없는 탑. 탑이란 것에 모든 기준과 표준을 제시하는 탑이 바로 저 석가탑이고, 다보탑은 여성적이고, 이게 낭만이면 저건 고전주의야. 이건 낭만주의고. 석가모니의 시체를 안치한 석가탑, 그리고 다보여래라고 해서 석가모니가 자기를 증명하라고 딱 나타났는데 자기를 증명하고 다보여래가 탑이 훅 올라와가지고 석가모니를 믿으라고 해줬던 그게 바로 다보여래인데 그 다보탑이야. 육중하네. 어? 육중해. 야, 계단주의.
관음전, 관음보살님 규모 작지? 관음보살 되게 예쁘게 생겼어. 화려하게. 천수관음이네. 천수관음 봐봐. 뒤에 봐봐. 손 봐봐, 손. 뒤 그림.
아, 엄청 많네.
천 개의 손으로 우리를 다 돕는다는 거야. 자비의 보살님. 저 손에 다 눈동자가 다 있어. 하나하나. 그림에.
아,
봐봐. 비로전 있네, 비로전. 이거 기억나? 이 손 모양?
아.
비로전 한번. 나한전. 극락전이구나.
2m가.